안녕하세요, 하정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요즘 정말 핫한 퓌의 신상 블러리 푸딩팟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게 나오자마자 엄청 핫하더라고요. 이렇게 귀엽게 생기기도 했고 이 질감도 처음 보는 질감이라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셨을 것 같은데 이 제품이 총 서른 가지 컬러로 정말 컬러가 너무 많이 출시가 되어가지고 어떤 컬러를 구매할지 너무너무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. 저는 쿨톤이 사용하기 좋을 만한 여섯 가지 컬러로 픽했고요. 이 여섯 가지 컬러들 발색부터 꿀조합까지 담아봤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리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Go go! 퓌 블러리 푸딩팟은 이름 그대로 정말 푸딩이 담긴 제형 같아요. 말랑말랑 퐁신퐁신해서 저는 바나나 푸딩이 생각나더라고요. 펴바르면 주름을 싹 메꿔주는 blurry한 제형이에요. 입술 상태가 좋지 않은 날에 발랐을 때도 입술 주름을 싹 메꿔주듯이 발려서 진짜 놀랬던 제품이거든요. 이렇게 동글동글 귀여운 케이스 안에 들어있는데 뚜껑은 플라스틱이고 밑부분은 유리여서 생각보다 꽤 무게가 나가는 편입니다. 이 제품이 총 여섯 가지 모먼트를 담은 컬러들로 출시가 되었다고 하는데 모먼트별로 뚜껑 컬러가 똑같더라고요. 그래서 같은 모먼트 속 제품들은 이렇게 뚜껑이 같아서 구분하기가 조금 어려운 느낌? 이렇게 단지 타입에 들어있다 보니까 휴대하기가 조금 힘들다는 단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매일매일 들고 다니기에는 힘들 것 같은 느낌? 여기 밑부분은 다 유리고 양은 이렇게 조금만 들어있어서 제품 용량이 너무 작은 게 아닌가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생각보다 엄청 소량만 사용해도 발색이 되게 진하게 되더라고요. 손끝에 톡톡 묻혀서 거의 묻어나지 않은 상태로 발라줘도 이렇게 진하게 발색이 잘 나오기 때문에 생각보다 오래 쓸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소량만 사용해도 발색이 진하게 올라오고 주름을 싹 메꿔주는 blurry한 제형 덕에 매트한 립 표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찰떡일 것 같은 제품이고요. 연하게 발랐을 때랑 진하게 발랐을 때 컬러 느낌도 달라지는 편이어서 어떤 컬러랑 믹스해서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되게 컬러 느낌이 달라지더라고요. 이 제품은 지웠을 때 착색은 따로 없는 편이어서 쉽게 지우고 바를 수 있었고 볼에 발랐을 때는 건조한 느낌이 들지 않았지만 입술에 바르고 좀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입술이 건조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입술이 많이 건조하신 분들한테는 잘 안 맞을 것 같은 느낌? 하지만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포토샵으로 블러 처리한 것처럼 예쁘게 매트한 립 표현이 돼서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럼 이제 한 컬러씩 같이 발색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컬러 오 컬러부터 발라볼게요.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브러쉬인데 이거 바를 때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 통통통 묻혀서 얇게 깔아주면 이렇게 흰기 도는 쿨 핑크 컬러입니다. 진짜 쿨 톤 분들이 베이스로 깔기 좋은 그런 차가운 핑크 컬러예요. 얘가 이렇게 립에 바르면 매트하게 표현이 돼가지고 너무 이쁘더라고요. 손등에 살짝 양 조절을 해주고 블러셔로도 발라볼게요. 이 컬러가 블러셔로 바르면 진짜 사랑스러운 핑크 컬러거든요. 입술에 발랐을 때보다 볼에 바르면 조금 웜하게 느껴지는 느낌? 손으로 발라도 이렇게 스미듯이 블러셔 표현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. 이렇게 너무 이쁘죠? 바를 때 되게 촉촉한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뽀송하게 마무리가 돼서 제형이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. 가운데 부분에 조금 더 얹어줄게요. 볼이랑 입술이랑 맞춰줬는데 이런 쿨한 무드 너무 이쁘죠? 가운데에다가 조금 더 진하게 발색을 해볼게요. 얘가 얇게 펴발랐을 때랑 진하게 얹어줬을 때 느낌이 다르거든요. 가운데 부분 위주로 조금 더 얹어줬는데 좀 더 얹으니까 진짜 쿨해졌어. 약간 푸른기 도는 쿨한 핑크 컬러예요. 얘는 립으로 발랐을 때는 정말 쿨한 느낌이 살아나기 때문에 확신의 쿨 톤이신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고 블러셔로 바르면 약간 파데랑 섞이면서 좀 웜해지는 느낌도 있어서 핑크핑크한 블러셔 좋아하시는 웜 톤 분들도 소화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은 누드톤 계열의 위드아웃 컬러예요. 이 컬러도 진짜 너무너무 예쁘거든요. 엄청 누디한 베이스 립이어서 웜 쿨 둘 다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은 컬러입니다. 얇게 깔아줬어요. 진짜 딱 누디한 베이스 립이거든요. 엄청 웜하지도 엄청 쿨하지도 않아서 딱 미지근한 톤의 누디한 베이스 립이기 때문에 진짜 만능 베이스 립으로 사용하기 좋은 컬러 같아요. 이렇게 매끈하게 주름을 다 메워주기 때문에 굳이 오버립하지 않아도 오버립한 것처럼 이렇게 예쁘게 표현이 되고 얘만 단독으로 바를 순 없지만 이 위에 어떤 컬러를 발라도 정말 너무 이쁩니다. 이 컬러로 블러셔도 바로 해볼게요. 이렇게 사랑스러운 누디 핑크 컬러예요. 블러셔로 사용해줘도 너무너무 이쁘죠? 생각보다 그렇게 건조한 느낌 없이 피부에 스미듯이 발색이 잘 되더라고요. 이런 느낌입니다. 이렇게 딱 맞춰주니까 되게 분위기 있어 보이는 느낌이죠. 얘는 진짜 웜 쿨 둘 다 너무너무 잘 쓸 것 같아요. 포인트 립 깔기 전에 베이스로 사용해주기도 너무 좋고 블러셔로 사용했을 때도 사랑스러운 누디한 핑크 컬러여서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. 얘도 볼에서는 조금 더 웜하고 약간 핑크기가 느껴지는데 립에서는 흰기랑 회기가 좀 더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누디한 립 좋아하시거나 저처럼 베이스 립 꼭 챙겨 바르시는 분들은 이 위드아웃 컬러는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정말 휘뚜루 마뚜루 잘 사용할 것 같은 컬러입니다. 너무 예뻐요. 블러시드 모먼트에서 베이비 컬러 먼저 발라볼게요. 살짝 웜 쿨 경계에 있는 핑크 컬러인데 제 입술이 원래 보랏기가 많이 돌아서 저한테는 조금 쿨하게 올라오는 핑크 컬러예요. 핑크가 잘 받는 봄 웜 톤 분들이나 여름 쿨 톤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컬러 같습니다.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오 컬러보다는 훨씬 웜한 느낌이고 블러셔로 사용했을 때도 조금 더 채도감 있는 느낌? 역시나 볼에서는 파데랑 섞여서 그런지 이렇게 좀 더 웜하게 느껴지고 입술은 제가 원래 보랏기가 많아서 조금 더 쿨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사랑스러운 베이비 핑크 컬러거든요. 그래서 핑크 컬러 좋아하시는 봄 웜 톤 분들이 블러셔로 사용하기도 무리 없는 컬러입니다.
웜 쿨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는 핑크 컬러 같아요. 그 다음 체리 컬러 발라볼게요. 이 컬러가 진짜 쨍하게 예쁜 핑크 컬러여서 정말 얇게 깔아주면 이런 느낌인데 여쿨 겨쿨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이런 쿨한 핑크 컬러입니다. 이런 느낌? 이런 쿨한 느낌이 보이시죠? 제가 베이스를 몇 번이나 지금 지우고 다시 바르고 했는데도 들뜨거나 이런 느낌 없이 계속 처음처럼 예쁘게 스미듯이 발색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컬러는 특히나 진하기 때문에 진짜 소량만 사용해도 이렇게 블러셔가 빡 포인트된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체리 컬러는 진하게 발라야 진가가 보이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쨍한 쿨 핑크 컬러. 진짜 화사해서 여름에 포인트 립으로 바르기도 좋을 것 같은 느낌? 얘는 여쿨, 겨쿨, 브라이트 톤 분들한테 너무너무 찰떡일 것 같은 컬러예요. 블러셔를 좀 포인트로 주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, 이렇게 블러셔 빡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. 이제 크러쉬 컬러를 발라볼게요. 이 컬러가 체리 컬러랑 비슷해 보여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저도 이거 두 개 중에 계속 고민하다가 둘 다 가지고 왔는데 사실 두 개가 좀 많이 비슷한 느낌이긴 하거든요. 근데 크러쉬가 훨씬 더 쿨한 느낌이에요. 약간 파란기가 들어간 이런 푸른 핑크 컬러거든요. 극강의 쿨 톤이 아니면 잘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컬러입니다. 진짜 소량만 사용해도 컬러감이 아주 진하게 올라와요. 제가 손에 요만큼 묻혀놨거든요. 이렇게 퍼트리면 진짜 많이 나와요. 이게 블러셔로 발랐을 때도 체리보다는 훨씬 더 뭔가 이 차가운 쿨 핑크 느낌이 더 많이 도는 느낌? 사실 이 푸딩팟 베이스 컬러들로 베이스 깔고 그 위에 체리나 크러쉬 올렸을 때 약간 전체적인 무드는 좀 비슷한 것 같아서 저는 두 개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조금 더 완전 쿨 컬러를 원한다 이러면 크러쉬? 너무 쿨 컬러는 싫은데 어느 정도 쿨한 핑크가 좋다 하면은 체리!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푸른기 가득한 쿨 핑크 컬러입니다. 진짜 얼굴에 형광등 팡팡팡 켜주는 컬러거든요. 포인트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 얘도 여름에 너무 잘 어울리는 청량 쿨 핑크 컬러. 마지막으로 슬레이 컬러 발라볼게요. 본통만 보면 되게 팥죽 같아서 엄해 보이는데 펴발랐을 때 되게 이쁘더라고요. 얘는 약간 브라운기도 느껴지면서 모브 컬러도 느껴지고 되게 회기 도는 뮤트한 컬러이기 때문에 여름 뮤트이신 분들이나 가을 뮤트분들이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은 컬러입니다. 블러셔로 올렸을 때는 조금 더 모브 모브한 느낌이 올라오거든요. 약간 차분한 느낌을 살려주는 컬러 같아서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렇게 볼에 발랐을 때는 예쁘게 이런 모브빛이고 입술에 발랐을 때는 브라운이 한 방울 섞인 뮤트한 모브 컬러인데 이 특유의 grayish한 느낌, 이 회기 도는 느낌이 너무 이뻐가지고 여름 뮤트한테 정말 찰떡인 컬러입니다. 가운데 진하게 발라볼게요. 얘는 누디립 위에 포인트로 발라줬을 때가 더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한 번 더 바르면 컬러감도 올라오지만 조금 더 탁해지는 느낌이 있어요. 모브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고 볼에서는 생각보다 채도감 있게 올라오거든요. 이렇게 분위기 있는 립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
블러셔랑 립은 쿨한 핑크 베이스인 오 컬러를 발라주고 가운데 포인트로 체리 컬러를 발라줄게요. 이 체리 컬러 바르자마자 얼굴에 형광등 팡 켜주는 컬러거든요. 여쿨 브라이트 분들이 이렇게 쨍하게 사용하셔도 너무 이쁠 것 같고 여쿨 라이트 분들도 조금 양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너무너무 이쁠 것 같은 이런 컬러입니다. 볼 가운데에도 체리 컬러를 살짝만 톡톡톡 발라줄게요. 이 조합이 얼굴 안색 확 밝혀주고 셀카도 너무너무 잘 나와서 이렇게 두 가지 조합 정말 잘 쓰고 있어요. 봄, 여름에도 이 조합으로 손이 진짜 자주 갈 것 같고 쨍한 립 좋아하시면 이 조합 무조건 마음에 드실 거예요. 누디한 핑크 컬러인 위드아웃으로 블러셔랑 립 베이스 깔아줬고 분위기 작살나는 슬레이 컬러, 이 컬러 발라주면 진짜 너무 이쁘거든요. 아, 여름 뮤트이신 분들은 이 조합으로 꼭 사용해보셔야 돼요. 슬레이 컬러만 보면 좀 너무 엄한가 싶은데 이 위드아웃 컬러랑 같이 사용해주면 정말 이렇게 분위기 가득한 이런 립이 되거든요. 딱 뮤트하고 모브한 느낌이어서 여름 뮤트 찰떡 립입니다. 너무 이뻐요. 이 슬레이 컬러를 또 가운데에 살짝만 발라볼게요. 얘가 얼마나 얹느냐에 따라서 색감 표현이 진짜 달라져서 사람들마다 이게 리뷰가 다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진하게 발랐을 때랑 연하게 발랐을 때 느낌이 진짜 다르거든요. 블러셔는 진짜 콩알만큼 이 묻은 건가 싶은 정도로만 이렇게 해줘도 이렇게 컬러가 잘 나옵니다. 슬레이로 블러셔까지 해줬는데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가지 사용해주면 분위기 있는 뮤트한 조합입니다. 사랑스러운 핑크 컬러 베이비로 립이랑 블러셔까지 해줬고 또다시 슬레이를 포인트로 발라볼게요. 이렇게 살짝 차분한 모브톤 립이 되는데 이게 또 이쁘더라고요. 어떤 조합으로 어떻게 섞어서 바르냐에 따라 느낌이 진짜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얘도 쿨톤 분들이 데일리로 바르기 좋은 조합 같아요. 이 상태에서 쨍한 핑크 컬러인 크러쉬를 가운데에 살짝만 발라볼게요. 이렇게 해주면 조금 더 겨쿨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여러분은 이렇게 퓌 푸딩팟 여섯 가지 쿨톤 픽 추천 컬러들 보여드렸고 제가 좋아하는 꿀조합들도 보여드렸는데요. 이 제품이 이렇게 유리 용기에 들어있어서 좀 휴대하기 힘들다는 단점이 있긴 있지만 전 그 단점을 다 안고 갈 만큼 생각보다 정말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고 이게 서른 가지 컬러나 되다 보니까 컬러 선택하는데 고민이 많이 되셨을 것 같은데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!